안녕하세요. 2020년 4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고 우리 자신들을 볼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6장 10절에서 19절 말씀인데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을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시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신앙은 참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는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를 이어서 이어져 갈 수 있는 귀한 유산이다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그 근거는 하나님께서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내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이기 때문에 그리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그 삶에 주시는 말씀이, 약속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은 매일매일의 필요가 하나님 그분만으로 인해서 채워지는 경험을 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어떤 일상에서는 전혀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비게이션을 치면요, 재밌는 게 나와요. 제일 빠르게 가는, 시간적으로 제일 빠르게 가는 그 옵션을 줄 때도 있고요. 어떤 옵션은 시간하고 상관없이 거리가 제일 빠른 거리로 갈 수 있는 옵션을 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옵션은 차가 막힐 때 돌아가는 옵션을 주기도 합니다. 인생이 항상 최단거리로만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항상 최단거리가 아니라 돌아갈 때가 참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돌아갈 때 보면 인생을 낭비하는 것 같고 허비하는 것 같고 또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아서 답답해하고 힘들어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면 충분히 애굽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인데 40년 넘게 광야를 헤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게 참 인생의 낭비인 것 같잖아요. 그래도 돌아가더라도 멀어지는 것 같더라도 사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다면 그 길이 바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함을 받는 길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혹시 우리가 지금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약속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기로 한 것들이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들은 아닌가 고민하고 염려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신앙은 관계라고 했죠. 관계성 속에 있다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굉장히 실제적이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실제적인 약속들을 하시는가? 11절에, 10절에 보면요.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그저 나와 동떨어져 있는 어떤 좋은 말이 아니라, 어떤 글이 아니라 내 삶에 실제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말씀을 누리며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요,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약속하셨는지를 한번 돌아보세요. 관계가 있으면요, 반드시 약속이 있다는 것 아셔야 합니다. 약속이 없으시다고요? 그러면 지금은 좋은 기회죠. 약속의 말씀을 찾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내 삶 속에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상황들, 우리 염려 고민을 노트에 다 적어보시고요. 그것을 성경책 앞에 두고 성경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어떤 것들은요, 아예 염려할 거리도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보면 알게 되고요. 어떤 것들은 아, 내가 잘못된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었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되고요. 또 어떤 것들은요, 아, 내가 소망할 수 있었는데 소망하지 않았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경험하더라도 하나님을 금방 잊게 되죠. 하나님도 그것을 지금 경고하고 계십니다. 13절에, 12절에 보면요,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여러분, 우리가요, 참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을 찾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그 필요가 채워지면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잊어버리게 되고 소홀하게 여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운동을 열심히 하고 집에 오면 너무 목이 말라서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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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찾잖아요. 그리고 물을 2컵, 3컵 마시면 그 다음에는 물을 더 먹으라고 해도 물을 먹지 않습니다. 물을 찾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재밌는 것은 이런 필요들은 계속해서 반복적인 필요들이 많다라는 거죠. 다시 목이 마르고 다시 물을 찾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예 목이 마르지 않도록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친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필요에 의해서 찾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신을 좋아하고 그분 자체를 경배하고 경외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의 삶인 거죠. 얄팍하게 뭐 이거 필요 채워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찾고 구하다가 그거 필요가 채워지면 관계가 소홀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관계를 깊이 있게 맺어나가는 것이 우리가 일상에서 훈련해야 될 훈련이 아닐까, 그런 묵상이 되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말씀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17절에 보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을 다른 사람에게 유통하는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는 그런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관계하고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이 있는가? 또 그 약속이 채워졌을 때, 약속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찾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점검해 보면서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관계하며 주님의 약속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